반갑습니다. 여기는 창원시 의창구 명서동에 있는 명서전통시장 동문 입구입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전신이 빈점포, 빈점포. 이래갖고 뭐 국가 경제와 국민들의 삶에 위기죠. 이 정치판은 개판이고 서민 경제는 도탄에 빠져 있고 참 그렇습니다. 지금 시간 4시 20분입니다. 새벽인데요. 코로나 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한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되면은 배달하는 사람들이 각 상해에 배달을 하는 시간입니다. 예.
아, 오늘 배달 첫차를 만났네요. 시장의 상인들은 일찍 문을 엽니다. 떡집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일찍 문을 엽니다. 그리고 시장에 차량 통행이 어렵기 때문에 배달도 새벽 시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까베기집이에요. 까베기집. 까베기가 요즘 안 하나. 여름철이 되는 게는 까베기 인기가 없는가 봐요. 야, 여기도 빈점포군요. 여기도 베트남 음식점이었는데 빈점포입니다. 아, 여기도 빈점포입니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장사는 안 되고, 세는, 월세는 전세와 계속해서 물가는 상승하고 서민경제는 어렵고 뭐 쓸 돈이 없어요. 찹쌀 까베기, 이건 월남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이 집이 장사가 잘 돼요. 베트남 아시안마트 중에서도 명서시장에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곳에는 손님이 미어지고 한 곳에는 텅텅 비어 있어요. 이제 인심을 잃고 얻고, 다 그런 어떤 차이겠죠. 우리가 살아가는 것에 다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집도 점포세가 붙어 있죠. 이는 식당이고, 여기는 아시안마트. 여기 옛날 장사 잘했어요. 근데 코로나 때는 장사 잘했는데 이제 주인이 바뀌고, 또 인심도 잃어버리고 장사 안 돼요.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처음 출발한 데가 명서전통시장 동문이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쪽인데요. 서쪽입니다. 여기도 점포세가 붙었죠. 점포세. 이건 원래 가구점이었습니다. 가구점. 다시 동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 전어가 제철인데 이 뭐 전어 다 죽었네요. 이 전어가 안 잡히는가? 이 전어가 원래 가을 되기 전에 15,000원부터 시작해갖고 제철 되면은 25,000원, 30,000원까지 키로당 합니다. 지금은 뭐 전어가 안 잡히니까 뭐 18,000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전어 냄새가 나면은 집 나갔던 며느리가 돌아온다. 그만큼 전어가 좋습니다. 옛날 어렸을 때 전어는 뭐 천지빛가리로 흔한 음식이었습니다. 이 집 수조에도 전어 몇 마리 없네요.
여기 베트남 식당이고 이게 상인데 이 상해가 잘해요. 한국 사람하고 부분인데 원래 여기서 조그만하게 했어요. 하다가 뭐 창고로 쓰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 참 베트남 사람들은 특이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유정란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제 암탉과 수탉의 교미를 해서 병아리를 낳을 수 있는 계란이 유정란입니다. 근데 베트남에서는 거의 부화 직전에 있는 그 오리하고 계란하고 그것을 갖다가 즐겨 먹습니다. 뭐 일명 그게 정력제라고 합니다. 좋다니까 뭐 한번 드셔보세요. 모든 것은 음식이니까. 원래 불교에서도 음식에 가림이 없습니다. 칠가식입니다. 칠가식. 부처님께서 일곱 군데 집을 탁발하여서 가림없이 부잣집이고 가난한 집이고 상관없이 가림없이 거기서 탁발하여서 다시 한지 본처하여 공평하게 이렇게 나누어 먹었던 그게 초기 불교입니다. 우리나라는 북방불교로 오면서 이 산악지대도 많고, 그러니까 이제 겨울하고 여름하고 또 다니기도 힘들고 이러니까 동안거 하안거 해가지고 뭐 스님들이 참선 기도를 하고 그러죠. 그건 하나의 문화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무엇이 옳다 저것이 그러다 이런 어떤 스님들이 있는데 그건 잘못된 이야기들입니다. 모든 것은 문화입니다. 일본 불교, 외색 불교 청산 이승만이가 이 우리나라 대한불교 조계종을 태생을 희한하게 만들어 가지고 우리 한국 불교를 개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공부하기 싫어하는 깡패들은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그 사서삼경에 보면은 주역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지가 공부하기 싫은 게 공부 안 했다 소리는 못하고, 스님이 명리학이나 사주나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스님이 있어요. 그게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묘법연화경을 주로 신봉을 하고, 그 이제 일본말로 남녀 호랑계요, 그게 이제 묘법연화경이란 말입니다. 일본은 스님들 근 80%가 대처입니다. 다 가족생활하고 유발 스님도 많고 그렇습니다. 일본은 제사를 절에서 모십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고 대중들이 일본은 죽는 소리 잘 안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정치할 때만 스님 스님 하지, 정치 끝나고 나면은 죽놈 죽놈 이랍니다. 돌아서는 죽놈이랍니다. 그런데 일본에는 안 그래요. 그만큼 일본은 불교가 잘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교회가 없어요. 그런 문화적인 이유들이 있죠. 그것을 잘 이해하고 그것을 역사를 바로 이렇게 전하는 또 스님들이 나와야 되는데, 자기 합리화, 자가당착이라 그러죠. 자기 게임에 자기가 쏘는 거죠. 나중에 이제 이 근대사에 우리 한국 불교에 대한 것들도 다시 재조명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그 견지동에 있는 그 뭡니까? 조계사. 그 조계사가 그 원래 태고사입니다. 태고사. 태고종의 역사가 뭐 대한불교 조계종보다 한참 선배죠. 청정수자 500명이 5,000명의 대처승을 몰아내고 문화재 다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그게 대한불교 조계종입니다. 그리고 자비실천성가회라는 간첩 집단도 있습니다. 문제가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